어? 와, 와, 와. 이거 아닌데? 와, 이게 왜 꺼졌지? 와, 어. 저 먼저 퇴근하겠습니다.
수고했어요.
어? 왜? 이거 왜 꺼졌어요?
연결돼 있는 것 같아요.
뭐라?
멀티탭이.
아, 어떻게? 저장했어요?
아니요. 실장님, 이거 언제까지 해드리면 돼요?
이거 내가 오늘 퇴근하기 전까지 보여달라고 했었는데.
미안해요. 내가 나중에 커피 한 잔 쏠게요. 근데 먼저 갈게요.
수고했어요.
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통째로 먹고 싶지? 이거 대리님 자리에 있는 멀티탭 끄고 오면 줄게.
오케이.